제1장 성경 대 은사주의 부흥. 내가 은사주의자가 아닌 첫 번째 이유는 나는 성경을 읽는데 많은 시간을 들이기 때문이다. 나는 성경이 말하는 바대로 믿으며 성경이 의미하는 대로 말한다. 예를 들어 사도들의 표적, 고린도후서 12장 12절이 유대인 사도들에게 주어졌다는 것을 읽을 때면 유대인들은 표적을 구하는 민족이기에 나는 내가 읽고 있는 것을 그대로 믿을 뿐이다. 이러한 표적들이 사도들의 행적을 담고 있는 사도행전에서 나타나는 것을 발견할 때면 유대인 사도들의 사역에는 표적이 따를 것이라는 말씀대로군 하면서 이해한다. 이스라엘 민족은 표적과 함께 시작되었다. 표적이라는 말이 국가로서의 유대민족의 첫 번째 지도자와 연관해서 처음 등장하는 것과 또 시내산에서 주어진 유대인의 안식일은 표적으로 주어진 것이라는 사실들을 알게 되면서 나는 이스라엘에게 주어진 유대인의 표적들을 지녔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을 다룰 때 거짓말쟁이들을 다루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요한계시록 2장 2절은 그들이 거짓말쟁이라고 밝히고 있다. 베델 성경학교와 아주사 거리 미션을 시작으로 해서 성령으로 충만한 거짓말쟁이들, 방언들을 말하는 거짓말쟁이들, 약속을 지키는 거짓말쟁이들, 믿음의 씨를 심는 거짓말쟁이들, 신유하는 거짓말쟁이들, 마귀를 결박하는 거짓말쟁이들, 그리고 그냥 평범한 은사주의 거짓말쟁이들이 끊이지 않고 줄을 잇고 있음을 본다. 모든 모조품 사도들과 그들의 모조품 표적들에는 그러한 넘어지는 것이라는 미끼가 따른다. 여러분의 믿음을 해방시키십시오. 이 믿음의 약속의 씨를 심으십시오. 라디오 혹은 TV를 접촉점으로 삼아서 손을 올려놓으십시오. 마귀는 패배했습니다. 여러분은 그를 결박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안에 계신 이가 더 큽니다. 기억하십시오. 예수가 주님입니다. 뭔가 좋은 일이 오늘 여러분에게 일어날 것입니다. 어젯밤 하나님께서 제게 말씀하시기를 손을 내밀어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눕시다. 오직 믿음, 오직 믿음, 오직 믿음으로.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내가 명하노니 너 더러운 귀신아.
성령 안에서 죽으십시오. 이 기도문이 쓰여진 헝겊을 여러분의 베개 밑에 넣고 $10 이상의 헌금을 보내시면 예수님이 기도하셨던 겟세마네 동산의 올리브 나무에서 짠 기름 몇 방울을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50의 선물 헌금을 하시면 25번 선물인 약속의 땅의 진짜 흙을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이 흙이 예수님이 탄생하셨던 팔레스타인의 흙이 아니라고 증명하시는 분께는 $1,000를 드립니다. 두 손을 들어 올리십시오. 여러분, 할렐루야, 할렐루야 라고 외치십시오. 할렐루야. 그녀에게 큰 박수를 보냅시다. 성령이여, 이 록 음반에 기름 부으소서. 성령이여, 이 헝겊에 기름 부으소서. 내가 최근에 쓴 이 책은 성령으로 기름 부어졌습니다. 이 모든 것이 이 밤에 펼쳐지고 있다. 그렇다. 진정한 밤이다. 검디검은 영적 흑암이다. 바로 이러한 것들이 내가 1949년 이래로 보아왔던 모든 은사주의 설교자들의 가장 현저한 특징이다. 그들을 관찰하고 그들의 책을 읽어보고 그들의 설교를 들어보고 그들에 의해서 회심했다는 사람들의 말을 들어보고 난 후에 나는 그들이야말로 입으로만 그리스도인이라고 고백하는 가장 반성령적이며 힘없고 그들이 그리스도의 몸 안에 있다면 열매 없는 지체들이라는 것을 확신하게 되었다. 물론 칼빈주의자들과 극단적 세대주의자들도 그 부분에서는 우열을 가릴 수 없을 정도지만 그래도 이 두 그룹은 은사주의자들에 비해서는 성경을 훨씬 많이 인용한다. 우리는 이곳 펜사콜라에서 이러한 거짓 사도들의 뚜렷한 예들을 보고 있다. 그는 다름 아닌 브라운스빌에 있는 하나님의 성회의 원로 목사 존 킬패트릭으로 그는 자신의 교회에서 1996년에서 1997년 1년 동안 8만 5천 명이 구원받았다고 주장하고 있다. 그 숫자는 펜사콜라시의 전체 인구를 능가하는 것이다. 이처럼 땅을 뒤흔드는 막강한 부흥에도 불구하고 이를 통해 거리 설교자나 구령자나 성경교사나 영적인 책의 저자가 단 한 명도 나오지 않았으며 단 하나의 술집이나 성인 전용 극장 또는 나이트클럽도 문을 닫지 않았고 단 한 명의 사업가, 의사, 변호사, 시의원도 그 집회를 통해서 자신이 거듭남을 경험했다는 사실을 공개적으로 고백하지도 않았다. 그 8만 5천 명의 회심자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께로 회심했다는 것을 공개적으로 일어나서 말할 수 있는 유명 인사들이 과연 한 명도 없다는 말인가? 없다. 그런 부흥 집회 전이나 후에도 그런 사람은 단 한 사람도 나타나지 않았다. 우리는 그런 교활하고 빈껍데기 같은 모조품들의 실체를 삼류소설처럼 쉽게 읽어낼 수 있는 것이다. 1000명 중 한 명만이라도 이러한 고백을 진정으로 할 수 있다면 8만 5천 명 중 85명은 구원받은 것이다. 누구나 알다시피 모든 하나님의 성회의 설교자들과 모든 은사주의 설교자들, 모든 캠벨주의자와 카톨릭 설교자들처럼 그들의 회심자들이 구원을 잃어버릴 수 있으며 또 몇 번이라도 구원을 되찾을 수 있다고 믿는다. 이 모든 비성경적인 그룹들이 선포하는 구원 계획은 여러분 모두 거듭나고 거듭나고 또 거듭나야 합니다. 인 것이다. 하나님의 성회의 그 8만 5천 명의 회심자들이라는 그 외향적인 숫자는 아무 의미도 없다. 그중 85명 정도가 진짜 회심했다 해도 말이다. 나머지 타락하고 성경을 거부하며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고린도인들, 고린도전서 5장, 6장, 14장 등을 읽어보라. 스스로 엄청나게 겁을 집어먹었거나 무언가를 느끼고 싶어 했거나 혹은 다시 구원받기 위해서 초청 시간에 복도를 걸어나간 것이다. 그러나 이렇게 성령이 강림한 후에 존 킬패트릭은 월요일 밤에는 성령이 일하실 수 없다고 결정하였다. 그래서 이 연중 계획된 부흥 집회는 항상 월요일마다 중단되었고 하나님께서는 화요일부터 일요일까지만 사람들에게 역사하셨다. 참 은혜로우신 주님이 아닐 수 없다. 그러나 은사주의자들에게서 볼 수 있는 이런 예는 너무도 흔한 일이어서 성경대로 믿는 사람들은 그런 일을 접해도 눈썹 하나 까딱하지 않는다. 도대체가 참된 부흥이 월요일 저녁에는 중단된다는 것을 들어본 일이 있는가? 옛 유명한 부흥사들은 일정 날짜에 시작하고 일정 날짜에 끝마치는 부흥 집회를 열었었다. 집회를 연장할 특별한 사유가 없는 한 정해놓은 날짜까지만 지속했으며 기간 중에 쉬는 날은 없었다.
집회가 막을 내리면 부흥이 실제적으로 일어났다면 부흥은 즉시로 퍼져나갔고 특정 요일, 날짜, 장소에 결코 한정되지 않았다. 한번 시작된 부흥은 집회를 인도했던 복음 전도자가 다른 곳으로 떠난 후에도 지속되어 의사의 진찰실이나 보안관의 사무실이나 공장, 농장, 약국, 택시 타는 곳, 백화점, 은행, 보험회사, 교회, 학교, 가정 등에서 몇 주나 유지되었으며 때로는 몇 달씩 계속되기도 했다. 부흥되기 위해서 그 누구도 어떤 한 교회로 가야 할 필요가 없었다. 반면에 이곳 펜사콜라에서 있었던 8만 5천 명의 위대한 부흥은 지역사회에 어떤 영향력도 주지 못했다. 한 무더기 멍한 사람들이 종교 서커스에 모였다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이룬 것이 없는 것이다. 집회가 끝난 후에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서커스의 막이 내린 것이다. 그럼에도 큰 빌딩을 짓기 위해서 진을 치고 있는 은사주의자들이 너무나 많다. 무엇을 위해서인가? 또 다른 은사주의 서커스를 위해서이다. 이것이 은사주의 운동의 실체이다. 한 번은 이 쇼의 영적인 주소를 체크하도록 몇몇 젊은이들을 보낸 적이 있다. 처음에 보낸 두 명은 그 교회에 성경을 가지고 들어가는 실수를 범했다. 안전요원이 교회 안에서는 성경을 읽을 수 없다고 제지했다고 한다. 그 다음에 보낸 두 명은 넥타이를 맨 정장 차림이 아니라 캐주얼한 복장으로 가서는 그곳의 상황을 점검했다. 집회에 두 번째로 갔을 때 그들은 교회에 등록하지 않으려면 오지 말라는 말을 들었다. 그들이 다른 사람들이 앉을 자리를 차지한다는 것이다. 네 명 모두 그곳에서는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이 단 한 차례도 선포되지 않는다고 보고했다. 자신의 의를 버리고 그리스도의 의를 얻으라는 똑 떨어지는 초청도 없었다는 것이다. 게다가 그곳에 있는 누구도 성경으로부터 무엇인가를 이야기하는 법도 없고 이 집회를 통해서 처음으로 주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구주로 영접한 것이라고 공개적으로 간증하는 사람도 단 한 사람도 없었다고 한다. 그들은 그냥 성령이 그들 위에 임할 때 기절하는 것이 전부라는 것이다. 은사주의 부흥에서는 어떤 성경적인 것도 찾아볼 수 없다. 만약 신약 성경에서 성령 안에서 죽은 사람이 나타날 때마다 3,000달러씩 모은다고 한다면 성경을 덮을 때까지 아마 초콜릿 한 개 사 먹을 돈도 모으지 못할 것이다.
은사주의자들은 신약 성경에서 방언과 성령 세례, 영원한 생명, 사도들의 표적, 치유, 성경의 권위 대 느낌, 성도의 두 가지 본성 등에 대해 정의 내리고 있는 교리적인 어떤 사실도 믿지 않는다. 모든 은사주의자들은 교리에 관한 한 영적으로 파산 상태에 있는 것이다. 은사주의자들 중 건전한 교리를 배운 사람은 아무도 없다. 그러나 성령님께서 성경을 기록하신 가장 중요한 목적은 교리를 위해서이며 그렇기에 전체 은사주의 오순절 운동은 시초부터 그들이 시종일관 외치는 그분의 목적을 전면 부인하는 것이다. 하나님의 자녀를 모든 진리로 인도하시겠다고 약속하셨으며 어떤 거짓말도 진리에서 나오지 않는다 고 말씀하신 그분은 바로 성령님 자신이기 때문이다. 1900년 그 시초로부터 감정적 인본주의로 발전한 현 상태에 이르기까지 이 운동 전체는 진리를 거부하고 있으며 진리에 귀를 기울이는 것 역시 거절하고 있다. 오늘날 은사주의자들은 진리를 대할 때면 침대 위에서 뱀을 발견한 여자와 비슷한 반응을 나타낸다. 따라서 요한계시록 2장 2절이나 고린도전서 1장 22절, 14장 22절, 고린도후서 12장 12절을 펴서 보여주며 대답을 요구한다면 어떤 오순절 은사자들이라도 궁지로 몰 수 있다. 내가 은사주의자가 아닌 이유는 나는 성경을 공부하는 사람이기 때문이다. 나는 누가 표적의 은사를 지녔는지 알고 고린도전서 12장 7에서 10절, 왜 그들이 그것을 가지고 있는지도 알며 고린도전서 1장 22절, 또한 누구를 위해서 가지고 있는지도 알고 있다. 출애굽기 4장. 나는 당신은 그것을 가지고 있지 않으며 당신의 설교자나 목사, 복음 전도자들도 표적 따위는 지니고 있지 않다는 것을 안다. 만약 사도들의 표적을 지녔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들은 새빨간 거짓말쟁이라는 사실도 알고 있다. 요한계시록 2장 2절. 그들을 시험해봤고 그들이 그렇다는 것을 입증했기 때문이다. 8만 5천 명을 회심시켰다고 주장하는 이곳 시내에 있는 이 유치하고 불경건한 자들은 그 영적인 은사들에 있어서 우리 교회 주일학교의 14살짜리 소년보다 못하다. 아이들이라면 영적으로 보이기 위해서 또 성경을 거부하는 자칭 그리스도인들의 주의를 끌기 위해서 거짓말을 하지는 않을 것이기 때문이다.
8만 5천 명의 회심자 중에서 단 한 사람도 이 고장의 TV나 라디오 방송에 출연해서 자신의 회심에 대해서 간증하지 않았다. 전도지에 자신의 간증을 싣거나 신문에 자신의 이야기를 기사로 낸 사람도 단 한 명 없다. 더구나 존 킬패트릭은 새로운 회심자는 그가 거듭난 후에 물속에 잠겨 침례를 받아야 한다는 사실도 잊어버렸다. 그가 회심시킨 84,900명에게 침례 주는 것을 모두 잊어버리다니 참으로 기가 막히다 못해 경이롭기까지 한 일이다. 사도행전 2장의 오순절 회심자들은 3,000명 모두 침례를 받았으나 이들은 전혀 그렇지 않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이곳 펜사콜라에서 목격하고 있는 하나님의 성회의 사람들이다.